야, 밤에 와도 이쁠 것 같네요. 야, 안녕하세요. 폭풍 채널의 폭풍입니다. 자, 오늘은 진해 군항제를 왔는데 축제는 내일인데 아, 하루 전날 왔습니다. 아, 근데 벚꽃이 아직 안 폈네요. 아, 이거 올해는 축제 가는 곳마다 항상 이렇네요. 와, 꽃이 안 폈습니다. 뭐 어쨌든 와봤으니까 일단 로망스 다리까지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 길은 저기 보이듯이 로망스 다리 가는 길입니다. 주차를 해놓고 이쪽에 이쪽 또 이제 지하도를 통해서 이제 지나가면 됩니다. 자, 이제 지하도는 통과했고, 어, 요 차 없는 거리네요. 차 없는 거리. 축제 내일부터 축제니까. 어, 어쨌든 우리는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아, 이쪽 올라가면 되는구나. 짜잔, 짜잔. 아, 아하, 아, 피면 좋은데 아쉽게 아직 안 폈습니다. 아, 날씨가 좀 춥다. 야, 아직 추워서 다 안 핀 것 같습니다. 에이, 멀었네요. 너무 일찍 왔다. 어, 근데 축제는 내일부터 시작인데, 아, 날이 따뜻해져야 될 건데. 어, 이것도 아쉽네요. 와, 근데 진짜 이쁠 것 같은데. 오, 이야, 괜찮은데? 아, 우측 통행해야 돼? 아, 이거 <laughs> 가는 방향이 있군요. <laughs> 아, 우측으로 갔다가 이제 좌측으로 내려오는 거야? 아, 아. 야, 이거 로망스 찍었으니까 나는 선생이고, 어, 넌 학생이야. 자, 가보겠습니다. 벚꽃은 피지 않았지만 한번 <laughs> 지나가보겠습니다. 야, 근데 피면 이쁘긴 하겠는데. 아, 여좌천. 아, 이거 아쉽습니다. 아, 제가 사실 광양 매화축제도 실패하고 구례 산수유 축제도 <laughs> 실패하고, 아, 요 진해 군항제까지 <laughs> 실패하게 되는군요. 야, 아, 그 참 그래도 축제 준비는 잘 된 것 같습니다. 군항제 이렇게. 야, 밤에 와도 이쁠 것 같네요. 야, 벚꽃 피고 조명까지 넣어주면, 와, 낮도 이쁜데 밤이 훨씬 더 이쁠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진짜 괜찮네요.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우측 통행입니다. 현여교. 아, 좋다. 야, 이게 조명. 조명 켜지면 진짜 이쁠 것 같습니다. 음.
야, 진짜 벚꽃 터널이네, 벚꽃 터널. <laughs> 시기를 잘못해왔지만 일단 어, 이번 주보다는 다음 주쯤에 오시면 진짜 이쁠 것 같네요. 요 영상 보시는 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이번 주보다는 다음 주에 오시면 진짜 이쁠 것 같습니다. 좀 날 따뜻해지면 아, 그때 진짜 여긴 장난 아닐 것 같습니다. 그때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이번 주는 아닙니다. 절대. 아, 야, 좋긴 좋다. 야, 벚꽃 터널. 야, 이거 상당히 길이가 상당히 좀 되네, 요야. 어, 어. 장범준 노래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네.
야, 아, 상당히 길구나, 여기 진짜. 어. 멋있다. 아, 역시 진짜 와볼만하네. <laughs> 내일부터 본격적인 축제 시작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내일 토요일부터 시작입니다. 군항제. 여기는 우산을 걸어 놓았네요. 야, 자, 어, 이 컨셉이 다양해서 좋습니다. 아, 야, 상생교. 아, 그냥 말없이 걸어도 괜찮겠습니다, 진짜. 음, 야, 인형교. 아, 어쨌든 끝까지는 한번 가보겠습니다. 왔으니까 한 바퀴 싹 돌고 내려가면 될 것 같군요. 어이, 상당히 길구나. 난 거리가 얼마 안 될 줄 알았는데. 오, 아, 야, 좋다. 전날 비가 와서 공기도 되게 좋네요, 오늘. 아, 꽃만 폈으면 이거 완벽한데. 아이고, 아쉽다. 계속 직진해 보겠습니다. 어휴, 이제 끝까지 갔다 오면, 야, 칼로리 소모도 장난 아니겠는데. 아, 이거 진짜 이쁘네. 이야, 좋습니다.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오네요. 꽃이 안 폈는데도 불구하고 꽃 폈을 때도 오면 와, 사람은 엄청 많겠지만 진짜 멋질 것 같네요. 아, 저 꼭 와보십시오, 다음 주에. 진짜 와, 사람은 많겠지만 진짜 한 번은 꼭 와볼 만한 곳입니다. 어, 아, 수량이 좀 더 많으면 더 이쁘지 않을까? 음, 야, 아, 달빛이 다리랍니다. 야, 예. <laughs> 상점들도 많고, 이야, 여기는 죽이네. 차, <laughs> 까치집인가? 아, 맞네. 시기 좋은 자리 잡았네. 이야, 여기는 해오름 다리를 지나서 쭉쭉 올라갑니다. 야, 어디까지 거야? <laughs> 야, 야, 이래 길어? 와, 밤에 와야겠다, 밤에. 아, 어쨌든 이건 뭐 좋다고밖에 말을 못 하겠습니다. 아, 낮도 좋은데 와, 밤이 멋질 것 같습니다. 야, 진짜 일 박 이 일로 와서 진짜 음, 즐기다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이건 진짜 얼마나네. 자, 어쨌든 끝까지 계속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는 나들이교. 나들이교. 아, 야, 이제 터널이다, 터널. 좋다. 야, 이게 오, 왕복 키로수가 꽤 되겠다. 음. 야, 그래도 좀 핀 데도 있구나. 아이씨, 좀 펴주지, 벚꽃아. 너무하네. 좀 축제에 맞춰가 좀 펴주라야. 아, 진짜. 에이, 너무하네. 진짜 멋진데. <laughs> 여기는 여명교입니다. 여명교. 아, 야, 이제 조명이 끝내준다. 아유, 밤에 오면, 아씨, 밤까지 기다리다 갈까? 아쉽네. 아, 좋다. 아이고, 아쉽지만 좋네요. 으차.
자, 여기 여좌동 요거 지도입니다. 지도. 지금 이제 가까이서 보면 이제 일 교에서 십일 교까지 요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보고 한번 더 가보는 것도 좋죠. 자, 하늘마루다리. 어, 얘는 이제 끝인가? 거의. 음, 어, 더 이상 안 올라가도 될 것 같습니다. 꽃이 아직 안 펴가지고 이쯤에서 예, 한번 턴해 보겠습니다. 십일 교에서. 그래도 일 교에서 십일 교까지 왔으니까 거리가 상당합니다. 자, 턴 하겠습니다.